네, 안녕하십니까. 한국산업은행 해양금융본부 선박펀드팀 맡고 있는 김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먼저 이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우리 해양공사, 해양진흥공사 담당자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어, 간단하게 바로 이제 어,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오늘 발표할 것은 저희, 제가 선박펀드 팀장이긴 한데 올해 좀 새로 업무를 좀 확장해서 인프라, 그 해양물류 관련 인프라 투자도 할 수 있도록 저희 업무 영역이 좀 확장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은 그 내용은 잘 모르실 것 같아가지고 어, 이쪽 그 펀드 관련된 프로그램 좀 소개를 드리는 걸 주 목적으로 해서 여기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간단하게 저희 한국산업은행 설명드리고요. 그 다음에 어, 인프라 펀드 내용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저희가 올해 한 투자한 사례가 있는데 그렇게 어, 그런 순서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국산업은행은 오십사 년에 설립됐습니다. 그래서 칠십사, 이제 내년 이천이십사 년 되면은 창립 칠십 주년이 되고요. 뭐 다양한 역할을 해왔는데, 뭐 그 전후에는 이제 전후 복구와 그 다음에 이제 수, 수입, 어, 산업의, 어, 그, 어, 이제 수입 대체하는 것들, 그 다음에 칠십, 팔십 년대 뭐 중화공업 육성, 그 다음에 뭐 구십 년대까지 이제 수출 산업이라든지 또 아이엠에프 시기 이후에는 이제 그, 그 구조조정이라든지 시장 안전판 역할을 했고요. 최, 최근에는 이제 주로 저희가 많이 이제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 어, 신산업, 그 다음에 초, 글로벌 초격차, 뭐 어떤 경쟁력 확보, 어, 그런 것, 그린 디지털, 좀 새로운 것, 그 다음에 그 전에 중후장대한 것보다는 좀 더 소프트하고 앞으로 미래지향적인 산업들을 육성하자, 이런 게 저희 요즘에 최근에 어떤, 어, 투자하는 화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산업은행은 은행업 베이스지만 또 금융투자업 그 관련된 이제 우리 뭐 법률으로 치자면 자본시장법에 관련된 투자 업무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요. 또 이천십 년대 이후에는 뭐 벤처 투자라든지 그다음에 제가 맡고 있는 이제 선박 펀드 업무 이런 것들도 활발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정책금융이다 보니까 어떤 업을 중심으로 하기보다는 이제 어떤 산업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우리 경제 사회적으로 필요한 투자를 하기 위해서 효율적인 것이 무엇인가 이런 걸 중심으로 뭐 업무를 만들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좀 굉장히 광범위한 업무를 취급하고 있는, 어 뭐 그런 요즘 최근의 모습입니다. 해양, 제가 일하고 있는 해양산업금융본부는 지금 부산에 있고요. 원래는 이천, 아, 그러니까 사, 그 저희 해양산업 관련된 업무들은 뭐 조선도 있고 해운도 있고 있는데 산업은행의 뭐 본점뿐만이 아니고 저 영업점에서도 많이 이제 거래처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천십삼 년에 이제 부산의 해양금융 업무를 발전시키자 이런 정부 취지로 해서 저희 산업은행, 산업은행, 수출입은행, 그다음에 무역보험공사 이게 세 군데가 모여서 어, 해양금융종합센터라는 데를 만들었고요. 저희는 이제 그 중에 작년까지는 해양산업금융 일실에서 이제 그 한 부서가 있었는데, 어, 올해부터는 어, 해양금융, 산업금융 이실로 두 개 이제 부서가 돼서 좀 더 해양 관련된 뭐 선박, 선박 펀드뿐만이 아니고 인프라 투자부터 조선해양까지 좀 더 어, 폭넓게 다뤄보자 해서 좀 조직을 키운 상태고, 제가 있는 건 제 두 번째 가운데 있는 선박 펀드 팀인데 아마 내년에는 이름이 해양 펀드로 바뀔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까지는 선박 어, 펀드 그 중에서도 주로 이제 후순위나 메자닌 투자 업무를 많이 했습니다. 저희 정책적으로. 근데 그리고 근데 이제 아무래도 그쪽은 이제 사회적으로 우리나라 전, 특히 이제 코비드 시기를 거치면서 어 뭐 그 후순위 투자에 대한 어떤 수요도 줄어들기도 있고, 반면에 또 해운뿐만이 아니고 인프라 전반, 해양 어, 물류 전반에 대한 어떤 투자가 필요한 뭐 그런 게 이제 어떤 시대적 소명이라고 생각하고, 아마 오늘 이 자리도 그런 이제 전체 산업적 관점에서 아마 마련된 자리인가 싶기도 하고, 산업은행도 같은 어떤 어, 정책적인 그 배경을 가지고 어, 업무를 이쪽에 좀 더 많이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케이디 스마트 오션 인프라 펀드는 어, 올해 저 유월쯤에 경영진 보고를 마치고 이제 그 만들어진 어, 그 펀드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어, 어, 하나의 큰 블라인드 펀드가 만들어지는 건 아니고 프로젝트 펀드, 아니, 좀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프로젝트 펀드 성격으로 이제 프로젝트가 있을 때마다 이제 펀드를 조성하게 되는데, 어, 크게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어떤 이 인프라 펀드를 활용한 이제 그 키워드는 뭐 스마트화, 뭐 가장 최근에 대표적인 어떤 트렌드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항만의 디지털화, 그리고 자동화, 뭐 그다음에 더 나아가서 우리나라 뭐 인력 구조라든지 그런 걸 봤을 때도 무인화도 꼭 필요한 어떤 요소라고 보고, 그런 것들을 필요한 뭐 인프라, 그다음 인프라에 필요한 장비, 그다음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다 이런 부분은 다 투자하겠다. 이런 게 이제 스마트화로 키워드로 나오는 부분이 되겠고, 아, 두 번째는 이제 집적화입니다. 그래서 그 전에 사실은 어, 저희가 이제 선박 펀드도 보면은 중견 대형 뭐 해운사도 있지만 소형 어떤 그 선사들이 있는데, 그들에 따라서 뭐 어떤 산업 구조도 틀리고 하지만 우리나라 이쪽 그 어떤 해양 물류 인프라 쪽에서도 일단은 규모가 커져서 어떤 뭐 규모 경제를 누리는 쪽이 아무래도 사회적 어떤 글로벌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 거라고 봐서 대형화하는 것들, 뭐 엠앤에이도 있을 수 있겠고 아니면 항만 자체를 더 키우는 것도 있을 거고, 어, 그런 부분에 투자를 많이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고요. 그다음에 배후 개발, 뭐 또, 또 항만과 연결된 배후 단지를 뭐 이렇게 통한 어떤 value chain 그런 것들이 잘 연계됐을 때 또 어떤 더 큰 경제적 효과가 있을 거라고 보고, 그다음에 또 오늘 뭐 씨제이에서도 설명해 주셨지만 저런 글로벌한 투자들 이런 것들도 저희도 가능하면 이제 어, 정책금융 영역 안에서 좀 하고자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뭐 당연히 친환경입니다. 그래서 그 어떻게 보면 스마트하고도 연결돼서 이제 전기화시키고, 그리고 기존의 어떤 환경 오염 어떤 그런 오명이라고 해야 되나요? 항만 물류가 그런 어떤 오명을 많이 가지고 있지만 어, 스마트화하고 연결하고, 그다음에 이런 탄소 저감이라든지 그다음에 공해물질을 줄이는 그런 설비를 투척하면서 좀 첨단 산업화하자, 이런 게 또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정책적인 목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래서 기존에 저희가 이제 선박 중심으로, 해운 중심으로 하던 업무들을 전체 그 해양 물류 value chain 전반으로 확대해서 지원하자, 이런 게 이제 이 펀드의 어떤 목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국가 경쟁력 강화라든지 지역 경제 활성화, 그다음에 그린 디지털 전환, 이런 것들을 정책적 목표로 한번 그 어, 달성해 보자, 이런 취지에서 어, 올해 새롭게 어, 출범한 펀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같은 내용을 저희가 좀 이렇게 미션, 비전을 했는데, 좀 뭐 그래서 해양물류 초격차 트랜스포머라고 했는데요. 저희 우리 뭐 다 아시겠지만 한국이 해운 또는 해양 물류에 있어서는 입지가 세계적으로도 우수한 곳에 있다는 건 다 아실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저쪽 유라, 유라시아로 돌아가는 그 항로와 아메리카로 가는 항로에 딱 중간 지점에 있어서 뭐 말하자면 되게 좋은 그 뭐 육상으로 치면은 아주 초역세권에 있는 게 우리나라고, 그런 지정학적 위치를 잘 활용하면 우리나라가 크게 발전할 수 있겠다, 이런 어떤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부적으로는 항만 자동화, 친환경 항만, 그다음에 차세대 어떤 뭐 항만 인프라들, 뭐 에이아이를 활용한다든지 아니면은 기존의 선박과 그다음에 육상 어떤 그 디지털 데이터 이런 것들이 연결되는 사업들, 하지만 정책적으로 필요한 거, 사업화하기 쉽지 않은 것들, 이런 데 좀 투자를 해보겠다, 이런 거고요. 그다음에 또 우리나라가 다른 글로벌 물류 거점과 연계돼서 할 수 있는 어떤 해외 투자라든지 이런 것도 또 할 수 있으면 하겠다는 거고, 그다음에 항만 내 뭐 엘엔지 bunkering 같은 또 그 앞으로 뭐 넷 제로라든지 이런 거 연결돼서 뭐 발생할 수 있는 투자 수요들 이런 데도 투자를 하겠다, 이런 계획입니다. 어, 스마트 오션 인프라 펀드는 그래서 이런 뭐 해양물류 혁신에 필요한 자금 지원을 목표로 해서 이제 하게 됐고요. 투자 대상은 국내 차세대 항만 터미널, 물류시설, 항만 배후단지, 좀 그러니까 항만, 해양 물류 전반의 value chain을 다 아우르는 영역에 투자하겠다, 이런 겁니다. 어, 저희는 이제 저희가 직접 어, 대출할 수 있지만 펀드 투자를 통해서 좀 그 우리 자본시장의 인적, 그다음 물적 인프라를 많이 활용해서 좀 많은 투자를 하고 싶다라는 게 저희 생각이고, 그래서 펀드 투자로 이제 하게 됩니다. 일반 일단 이번에 일 단계로 십여억 불, 그러니까 운영, 그러니까 전체 펀드 다른 이제 co-investor하고 합쳐서 십여억 불 정도로 일단 투자할 생각으로 어, 내부적으로 좀 그 승인을 받은 상태고, 어, 전체 펀드 총액의 칠십 퍼센트, 프로젝트 펀드별로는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는 저희가 투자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재무, 저희는 뭐 당연히 이제 금융기관이니까 재무적 투자로 할 것이고, 뭐 새로운 greenfield도 되고 brownfield에도 투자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어, 좀 더 자세하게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큰 펀드를 하나 만드는 건 아니고요. 어, 투자권이 있을 때 어, 프로젝트별로 만드는 프로젝트 펀드의 형태이고, 펀드 구조는 기본적으로는 뭐, 뭐 산업은행의 어떤 그 어떤 정책적인 측면에서 저희는 또 약간 그 중에서도 좀 더 정책 부서입니다. 그래서 뭐 어떤 수익성보다는 그러니까 정책적인 필요에 의해서 하는 것들, 것들을 하기 때문에 어, 그전에는 이제 선박펀드의 경우에는 후순위라든지 메자닌 이런 좀 더 어, risky한 부분을 감내하는 역할로 투자를 많이 했었는데, 그런 부분 당연히 이제 앞으로도 할 예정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보통은 뭐 유닛 펀드라고, 통펀드라고 하죠. 그래서 그런 걸 통해서 어, 필요하다면 선순위에도 뭐 투자하는 것들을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뭐 일반적인 아무래도 오션 인프라 펀드이기 때문에 프로젝트 파이낸싱의 어떤 뭐 기본적인 구조들, 캐시 플로우가 좀 잘 그 만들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것들, 뭐 그런 것들이 중요한 앞, 앞으로 아마 저희들이 정책이기도 하지만 또 금융이기도 합니다. 금융을 통해서 원리금 회수라고 하는 어떤 기본적인 discipline을 또 지켜야 되니까 어, 그런 면에서 어떤 뭐 사업 구조라든지 현금 흐름 안정성을 위주로 뭐 사업을 많이 평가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펀드 투자 대상은 그래서 차세대 항만, 그래서 전통 항만 또는 뭐 신규로 뭐 만들어지는 항만이라면 신규 항만의 저, 저 첨, 첨단 디지털화를 하는 쪽의 투자, 그다음에 관련돼서 물류 및 배후단지 투자, 그리고 뭐 차세대 연료 터미널이든지 bunkering 이런 것들도 좀 뭐, 어, 투자하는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뭐 마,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프로젝트 펀드의 일반적인 구조죠. 그래서 다른 투자자들이랑 투자를 할 거고, 자산운용사를 통해서 펀드를 만들어서 하게 되는데, 어떤 밑에 이제 구조는 뭐 저희가 또 어, 산업은행에서는 또 프로젝트 파이낸스 어, 부, 부서가 굉장히 큽니다. 그쪽에 또 인프라, 또 항만 쪽을 전문적으로 하는 그 팀도 있고요. 그다음에 일반 알엠들도 많이 또 아마 그 이제 네트워크에 있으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저희 그 은행 내부의 어떤 전문적인 역량이나 알엠 부서의 어떤 역량을 키울 수 있는데 같이 co-work를 하게 되고, 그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제 펀드 투자로서 뭐 다른 그, 어, 그 이제 공동 투자자, 기관 투자자하고 같이 투자를 하, 하게 되고요. 어, 그래서 아마도 대부분은 아마 이 펀드 단에서 어떤 그 사업 타당성 검토가 이루어지는, 그래서 기존에 꼭 그 기업의 신용이 아니더라도 그 사업 자체가 이제 훌륭하고 정책적으로 꼭 필요한 일이다 하면은 어, 사업 자체, 자체의 어떤 어, due diligence를 진행하면서 투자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진, 어, 어떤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뭐 첫 번째 사업으로 저희가 했던 게 이제 부산 신항에, 어, 부산항 신항에 있는 어, 공구로는 이 다시 오, 이 다시 육이고, 뭐 그다음에 이제 첫 번째 그 일 단계 부산 신항의 이제 마지막 부, 부두가 칠 번, 팔 번 부두인데, 칠 번, 팔 번 부두에 이제 그, 어, 터미널 운영사로 동원, 어, 어, 글로벌 터미널 부산이라고 하는 데가 이제 사업권을 따서 거기에 자동화 아, 설비를, 어, 그 설치하는 그런 업무를 어, 첫 번째, 어, 투자 사업을 했고, 같이 이제 해양진흥공사, 그다음 부산은행이랑 같이 이제 펀드를 이번에 승인내서 최초 인출을 앞에 두고 있습니다. 뭐 그래서 보면 이게 이제 뭐 같은 구조고요. 그래서 주주는 동원, 그다음에 어 저희 한진, 그리고 부산항만공사 이렇게 해서 하게 됐고, 저희 투자자는 케이디비 산업은행, 한국해양진흥공사, 부-, 어, 비엔케이 부산은행, 그리고 저희 산업은행의 피에프 부서에서 어, 프로젝트 파이낸스 자문지원을 했습니다. 어, 크게 이제 이 그 자동화 아, 설비는 뭐 크게 이제 터미널이 뭐 이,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더 잘 아시겠지만 선석 영역이 있고, 그 내린 컨테이너를 옮기는 이송 영역, 그 다음에 야드 영역, 그다음 게이트 영역, 이렇게 네 군데가 이루어지는데, 어, 그 관련된 이제 저 그 저희 컨테이너 크레인부터 밑에 이제 flat car라고 보통 하는데, 보통 automated guided vehicle, 저게 이제 이 다시 오, 이 다시 전체 한 백 대가 들어오는 금융이고요. 그 다음에 뭐 야드 크레인은 많이 이제 이미 국내에서도 자동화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특히 저 이송 영역, 저 flat car를 이용해서 전부두가 다 자동화되는 거는 이제 국내에서 첫 번째 사례고, 그래서 전체 한 삼천칠백억 정도 들어가는데, 어, 저희 펀드에서 이천사백억을 투자한 그런 사업입니다. 그래서 이게 전 세계적으로 보면 이렇게 항만 전체 네, 네 단계가 다 자동화된 게, 어, 저희가 아마 열, 열네 번째인 것 같아요. 열세 개 항이 있고, 다 아까 얘기, 얘기했던 그 유로, 유라시아 그 항로하고, 그 다음에 그 저 태평양 항로, 거기에 있는 다 항구 도시들의 주요 이제 항만들이 이런 완전 자동화로 이루었고, 앞으로 아마 저희가 이제 부산항 신항이 전체가 지금 천구백구십오 년에 계획이 돼서 이제 일 단계가 이 칠 번, 팔 번 부두로 이제 삼십이 선석으로 이제 마무리가 되고, 그 다음에 아마 나머지 이십이 선석이 이제 진해 쪽에 또 새로운 게 들어설 텐데요. 그래서 앞으로 들어설 어떤 그 진해 신항에 있는 그 터미널들은 다 이렇게 완전 자동화가 될 것으로 저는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기존에 있는 부산 북항하고 그 다음에 부산 신항에 이미 개장된 터미널도 앞으로 이쪽 더 완전 자동화 쪽으로 더 어, 진행이 돼야 될 거라고 보고 있고, 그쪽에 맞춰서 저희도 이제 투자를 열심히 하겠다, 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이상이고요. 제가 시간 딱 맞춰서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아, 잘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이쪽 필요한 인프라, 해양 인프라 쪽에 투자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